오늘은 숙대입구역에서 2분 거리에 있는 옛날 감자전을 다녀왔는데요. 여기는 뭐 얼마나 맛있어가지고 감자전을 간판에 뭐 내걸었나 했는데 아주 먹어보고 의구심을 싹 없애고 왔습니다. 근데 타이밍이 기가 막히게 제가 올리기 3일 전에 다비치 강민경님이 여기를 올리셨더라고요. 와, 좀 신기했어요. 이날도 저희가 웨이팅을 조금 하긴 했는데 앞으로는 좀 더 빡세지지 않을까 아마 조심스럽게 예상을 해봅니다, 제가. 여기는 일단 들어가면 내부가 미쳤거든요. 저처럼 노포 좋아하는 사람은 진짜 환장하는데 뭐 가게 외관부터 시작해서 들어오면은 주변 낙서가 그런 보여주는 바이브랑 그리고 사장님의 그 미쳐버린 2000년대 전후의 선곡, 이게 아주 진짜 술맛으로 미친 조합이에요. 저희가 갔을 때는 아마 티아라 거짓말이 틀어져 있었고, 그리고 저 위에 반짝이 조명 보세요. 진짜 이게 술을 안 먹을래 안 먹을 수가 없어. 그리고 여기가 진짜 찐이라는 것 중에 또 하나가 있는데 기본 안주가 마른 멸치 고추장이에요. 난 어릴 때 이거를 아저씨들이 왜 이거랑 소주를 먹나 그렇게 생각을 했는데 지금 내가 먹고 있잖아. 진짜 이게 짭짤한 게 엄청 잘 들어가더라고요. 그래서 또 멸치에 대한 예의 지켜야 되잖아요. 그래서 뭐 한 병 또 시켜줬습니다. 그래서 둘이 멸치에다가 한 병 했고, 이게 먹으면 먹을수록 짭짤한 게 아주 안주에 그만이더라고요. 어릴 때는 아저씨들이 저걸 왜 먹나 했는데 진짜 이제 내가 먹고 앉아있네. 아유. 여기는 그리고 메뉴판이 두 개가 있거든요. 하나는 저렇게 인기 메뉴만 모아놓은 인기 메뉴판, 그리고 하나는 뭐 거의 흥부 한 대 때릴 것 같은 그런 나무 주걱에 전체 메뉴가 적혀 있는데, 저희는 사실 인기 메뉴판만 보고 감자전이랑 얼큰 수제비 시켰습니다. 뭐 사실 그냥 인기 메뉴판만 봐도 메뉴가 막 엄청 없진 않아가지고 그것만 봐도 충분한 것 같아요. 사실 다른 메뉴가 좀 궁금하긴 했었는데 그래도 첫 방문인데 기본으로 가야지 맞잖아요? 옛날 감자전인데 뭐 다른 거 이상한 거 치즈 감자전 뭐 이런 거 시키면은 좀 약간 그거는 아닌 것 같아서 감자전이랑 얼큰 수제비로 입가심 하려고 그렇게 딱 두 개 시켜서 기다리고 있었어요. 와, 수제비 보세요. 이게 얼큰 수제비라고 해서 사실 좀 매울까봐 쫄았는데 하나도 맵지도 않고 그냥 그 김치의 그 칼칼한 맛만 살짝 나는 그 정도? 진짜 하나도 안 매웠어요. 그리고 저 건새우가 들어가서 그런가 국물이 진짜 시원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게 시원한 게 막 조미료 들어간 맛도 하나도 안 나고 그냥 되게 슴슴하고 약간 간만 적당히 되어 있는 그런 느낌? 그리고 밀가루 냄새도 하나도 안 나고 진짜 좋았던 거는 수제비가 두껍지 않아서 너무 좋았어요. 얇게 약간 호록하고 그냥 먹을 수 있을 정도로 얇게 해주셔가지고 국물도 잘 배기고 해가지고 국물이 진짜 시원하고 맛있었습니다.
아, 맞다. 그리고 여기는 첫 주문은 무조건 두 개를 시켜야 되는데 그냥 고민 없이 감자전 수제비 세트로 가시면 된다고 생각해요, 저는. 거기서 치즈 감자전을 시키느냐 아니냐 요 정도? 근데 두 개를 시킨다고 해서 진짜 사장님이 엄청 돈을 그렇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생각보다 가격이 엄청 비싸지가 않아가지고 두 개 시키면 저는 괜찮다고 생각을 해요. 왜냐면은 두 개 시키면 같이 먹을 수도 있고 감자전의 느끼함을 또 수제비가 잡아주기 때문에 오히려 좋다. 야, 이거 감자전 보세요. 이거 무쇠솥에 나와가지고 기름판에 지글지글 하는 게 진짜 바삭바삭하게 맛있게 먹었고, 이게 15,000원인데 이거 압구정 한남 요런 데 있었으면 내가 28,000원 본다 이거. 그 정도로 이제 약간 가격적으로 메리트가 있었다고 생각을 하고, 중요한 건 무쇠솥도 무쇠솥인데 이게 그냥 채 썬 감자전이 아니고 이렇게 강판에 갈아서 찐으로 그냥 갈아서 나오는 감자전 알죠? 그 찐 감자전, 진짜 팥, 약간 그런 감성으로 나오는데 저는 이게 진짜 갈아서 나온 감자전이 너무 좋았어요. 삼각지 대박포차 요런 데 가면은 부추전이나 감자채전 나와가지고 이렇게 하긴 하는데 그것도 사실 비싸진 않지만 그런 거에 비하면 여기는 정말 이렇게 갈아서 주고 무쇠까지 이렇게 식지 않게 끝까지 먹을 수 있다는 게 저는 정말 너무 메리트라고 생각을 해요. 여기만에. 그래서 저는 이것 때문에 좀 와봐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리고 이렇게 먹을 때 무쇠솥으로 먹어서 최대 좋은 장점은 보통 전 시키면은 가생이만 바삭해져가지고 중간 부분은 떡처럼 돼가지고 다들 눈치 보면서 가생이만 먹는 경향이 있는데 여기는 지글지글하게 계속 익혀주니까 전체 단면이 바삭해져가지고 그게 너무 메리트가 있었던 것 같아요. 괜히 감자전을 가게 이름으로 내건 게 아니더라고요. 하지만 놀랍게도 저는 뭔가 수제비가 더 기억에 남았다는 점, 뭔가 수제비만의 삼삼한 맛이 확실히 있었어요. 특별한. 그래서 이렇게 수제비랑 감자전이랑 계속 먹다 보니까 사실 물리는 부분이 하나도 없었고 그냥 진짜 계속 안 물리고 잘 먹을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저는 이 두 조합 진짜 굉장히 추천드립니다. 그리고 비하인드 스토리가 하나 있는데, 이렇게 먹다가 잠깐 바람 쐬러 나갔다 왔는데 이모님이 저희 안주를 다 치우고 계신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모님도 놀라고 저희도 놀라고 사장님은 죄송하다고 하시고, 그래가지고 수제비가 리필이 됐어요. 진짜 황당했는데, 왜냐면 저희 옷도 다 있었기 때문에 좀 생각을 못했거든요. 그래서 할 수 없이 또 이렇게 4병 까고 멸치 더 먹고 수제비 남은 거 먹고 진짜 배부르게 마무리했습니다. 오늘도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재미있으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릴게요. 저는 알람 설정까지는 안 바래요. 그냥 댓글까지.